안녕하세요. 당당한 오공육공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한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며칠 전 인천의 한 지하상가에서 목격하신 일인데요. 처음엔 그냥 일상의 한 장면처럼 보였지만 곰곰 생각해보니 우리 사회 깊숙한 곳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야기더라고요. 이분은 지인분이 운영하는 핸드폰 가게에 들리셨는데 요즘 외국인 손님들이 정말 많아졌다고 하시더군요. 그냥 많은 정도가 아니라 길거리 사람 절반 가까이가 외국인이라고 해요. 유흥업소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공장에서 일하는 남성분들도 많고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이분들이 신형 스마트폰을 거침없이 현금으로 구입해 간다는 점이었답니다. 가게 사장님이 웃으며 하신 말씀이 불체자 손님들이야말로 정말 진짜 손님이에요 라고 하셨대요. 그 말을 들은 청취자분이 궁금해서 더 물어보니까 공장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분들 중에 불법 체류자 신분인 분들은 은행 계좌도 없이 현금으로만 월급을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그 돈을 들고 어디로 가실까요? 종로에 있는 금은방이래요. 한 돈에 육십만 원이 넘는 금을 사서 목걸이로 만들어서 목에 걸고 다닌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그분들한테는 가장 안전한 자산이동 수단이라는 거죠. 송금보다도 안전하고 출국할 때도 세관에 걸릴 일이 없으니까요. 청취자분이 마지막에 쓰신 한 줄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금목걸이를 걸고 한국을 떠나는 사람들 보신 적 있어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참 생각해보니까요. 기업 입장에서도 이런 구조가 그리 나쁘지 않겠더라고요. 근로계약도 없고 최저임금도 지킬 필요 없고 퇴직금도 없어요. 법의 보호는 없지만 그만큼 부담 없는 그런 인력이죠. 정작 한국인을 고용하려면 오십이 시간제부터 퇴직금까지 정말 복잡하니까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겨요. 과연 우리는 누구를 위한 제도를 만들고 있는 걸까요? 건설 현장이나 공장에서 자주 듣는 말이 요즘 젊은 애들은 힘든 일을 안 해요. 이런 말들인데 정말 그럴까요? 아니면 그만한 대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오지 않는 걸까요? 최저임금보다 낮은 시급에 식대도 야근수당도 없이 몸을 갈아 넣어야 하는 그런 구조. 그 안에서 한국인은 까다로운 사람이 되는 거고 외국인은 고마운 사람이 되는 거죠. 한국에도 외국인 노동자 제도가 있어요. 이나인 비자처럼 합법적인 루트도 존재하죠. 하지만 현장에선 다른 모습이 펼쳐지고 있어요. 법은 있지만 작동하지 않고 불법은 알면서도 외면되고 있거든요. 이상하게도 건설 현장에서 안전모는 안 쓰면 바로 단속이 되는데 정작 노동자의 기본 권리는 아무도 지켜주지 않아요. 왜일까요? 책임져야 할 주체가 다르기 때문이겠죠. 십 년, 이십 년 넘게 현장에서 일하고 가족을 위해 돈을 벌었지만 누군가처럼 금목걸이를 걸고 어디든 갈 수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도 일하고 있지만 제도로부터는 보호받지 못하는 분들 말이에요.
그분들이 묻고 있어요. 나는 대체 누군가요? 저는 이 이야기가 외국인을 향한 분노나 어떤 배타의 이야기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우리 모두가 같은 기준에서 보호받을 수 있는 제도를 만들어야 한다는 그런 메시지 아닐까요? 누군가는 금목걸이를 목에 걸고 떠나가는데 누군가는 여전히 불안 속에 남아있는 현실. 이게 과연 지속 가능한 사회일까요? 변화하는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하고 무엇을 바꿔야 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당한 오공육공 라디오는 이런 우리 사회의 모습들을 계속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때로는 불편하지만 외면할 수 없는 이야기들을요. 뉴스보다 조금 더 깊은 이야기, 라디오처럼 들려드리는 현실 속 사람들의 진짜 삶. 이곳은 당당한 오공육공 라디오입니다. 다음에도 이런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도 나눠주세요. 당당한 오공육공 라디오였습니다.